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구 절은 구약성경 십삼 쪽. 우리 성경을 읽을 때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함께 성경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홀수절, 여러분이 짝수절 구 절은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 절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되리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 따라 롯과 함께 갔으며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성수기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같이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어, 지난 화요일, 지난 화요일 어, 새벽에 이제 교회를 나오려고 하는데 어, 눈이 한방눈이 펑펑 쏟아지더라고요. 아, 눈 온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진짜 오는구나 하면서 교회에 왔는데 예배 드리고 났더니 제법 어, 쌓였더라고요. 아, 이제 마지막 눈이겠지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 다 가신 후에 좀 한 장 사진을 남겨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어, 교회 전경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그, 이 사진을 우리 단톡방에 올렸더니 다들 보기에 좋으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참 올해 눈이 그래도 제법 온 것 같아요. 어, 우리 이 주 전에는 또 눈이 내려서 대관령 쪽에는 무려 오십 센티미터 이상 눈이 내렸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제가 어릴 때, 물론 지금도 어리지만 이제 국민학교 때 눈이 오면 참 좋았습니다. 아, 그냥 눈이 와서 좋았어요. 그런데 이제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다 보니까 눈이 오면 걱정부터 돼요. 눈을 어떻게 치우지? 또 눈에서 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 계시면 안 될 텐데, 이런 걱정이 앞섭니다. 저희 고향도 눈이 그래도 제법 많이 옵니다. 보통 눈이 오면 삼십 센티미터에서 한 사십 센티미터, 그리고 눈이 많이 올 즈음에는 무려 허리춤까지 눈이 차오릅니다. 그때 이제 밖에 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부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장화가 있는 것도 아니라 오직 신발은 검정 고무신 하나. 이제 눈밭을 이제 눈을 받고 가려면은 그 고무신 사이로 눈이 스며들어옵니다. 그럼 나중에는 발이 시려요. 양발이 젖고 발이 시렵습니다. 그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 처음 이제 눈길을 걸어갈 때는 힘들지만 누군가 앞에서 걸어간 분이 있다면 그 이 눈길을 걸어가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가신 분이 걸어간 그 발자국을 따라서 나도 한 발 한 발 내디디면 그래도 눈길을 다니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앞에 걸어가신 분들, 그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삼는다면 우리에게 참 복이 되고 또 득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걸어가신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면 잘 되는구나. 또 그분의 잘못한 모습을 보면서 아, 저렇게 살면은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구나. 이것은 일반적인 그런 삶뿐만 아니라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죠. 앞서가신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서 우리가 내가 저분을 닮아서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겠다 하고 걸어가기도 하지만, 또 성경에 나타난 어떤 분은 참 우리에게 경계를 합니다. 아, 저렇게 살면 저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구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경계를 하죠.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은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 그의 별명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믿음의 조상이죠. 믿음의 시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렇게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시겠다, 창대하게 하시겠다 약속을 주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보면 모든 것이 내가 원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누구든지 복받기를 원하지요. 어, 저도 복받기 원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왕이면 가정이, 이왕이면 일터가, 이왕이면 우리 교회 가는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님 주시는 그 풍성한 가운데 있기를 소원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하나님 주신 그 복으로 충만하시기를, 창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릇이 준비되어야 하나님께서 그 그릇 위에 복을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복을 담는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복을 담는 그릇. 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은 두 개의 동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떠나라와 가라. 바로 복을 받을 그릇은 무엇이냐? 떠날 때서 떠나는 것, 가야 할 곳을 가야 하는 것. 요즘 젊은 우리 친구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낄낄빠빠. 혹시 아세요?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라. 주체가 없는 분들은 끼지 말할 때 꼭 끼어요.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조금은 좀 따를 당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어야 될 것인가? 떠나야 할 곳이 어디인가? 가야 될 곳이 어디인가? 이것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복을 받을 준비입니다. 복을 받을 그릇이에요. 그래서 먼저는 떠나야 된다. 떠나야 된다. 우리가 어디서 떠나야 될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바로 어 이제 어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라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 아브라함의 고향은 어디냐? 갈대아 우르입니다. 갈대아 우르. 이것은 어떤 곳이냐? 세 개의 나라가 이제 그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지금은 말하면 이란, 이라크, 쿠웨이트. 이 세 개의 나라가 국경을 맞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양한 문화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 지역의 문화는 우상 숭배의 문화죠. 물론 지금은 이제 그런 나라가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다양한 우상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란의 우상 문화, 이라크의 우상 문화, 또 쿠웨이트의 우상 문화. 거기서 이 아브라함의 가정이 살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이제 성경의 주변적인 책들을 보면은 이 아브라함의 가정은 어떤 가정이었느냐? 우상을 만들어서 나무로 이제 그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깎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시장에 내다 파는 그런 집안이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데라도 또 아들 아브라함도 그렇게 해서 생계를 유지했던 바로 이 아브라함의 가정에 하나님은 찾아오시죠. 그래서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구원은 어디 시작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 바로 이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은혜라 말합니다. 은혜. 이 땅의 종교는 두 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애써서 구원에 이르는 것, 신에게 이르는 것, 하나님에 이르는 것. 그러나 기독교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하나님이 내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 인생이 하나님에게, 신에게 나갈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께 나갈 수 없었다. 성경 분명히 단언하고 있죠. 죄를 가진 인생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실 때에 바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의 희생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된 것이죠. 우리가 열심히 고행을 하고 수행을 하고 도를 닦고 선행을 하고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가? 물론 도인은 될 수 있어요. 도인. 어떤 이제 범상치 않은 그런 도인. 도를 닦고 수행을 하고 고행을 하고 도덕적으로 살고. 우리 잘 아는 노래가 있죠. 주일학교 때 배웠던 노래, 돈으로도 못 가요.
사실 그게 복음입니다. 돈으로 갈 수 있습니까? 천국을? 힘으로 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착한 일을 해서 갈 수 있습니까? 예쁘다면 갈 수 있습니까? 지식이나 벼슬로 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결론은 무엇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가는 나라, 거듭나야 가는 나라. 그 찬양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떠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 부르시기 전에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어떤 사건이 나오느냐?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인생들은 바벨탑을 쌓아서 내가 하나님께 갈 거야, 하나님에게 이를 거야, 내 노력, 내 의지, 내 결단. 어떻게 되었습니까? 탑이 무너집니다. 그것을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등장시킨 분이 누구냐? 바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지요. 오직 하나님 나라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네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라. 어떤 이것은 어떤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집, 어떤 이제 공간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나올 때 누가 같이 나왔습니까? 아버지 데라와 같이 나와요. 아버지 데라와 같이 나오고 조카 롯과 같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리, 죄악의 문화, 거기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왜 그 갈대아 우르에서 나오게 되었느냐? 그것은 우상을 섬기는 도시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직 죄가 다스린 그런 모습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곳에서 떠나라, 떠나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에서 떠나라. 바로 이것이 우리가 떠나야 할 모습입니다. 또 어디서 떠나야 되는가? 사람을 의지하는 것, 또 어떤 보여진 것들을 의지하는 것, 거기에서 떠나라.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 싫어했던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헛된 우상을 의지하는 것. 두 번째, 다른 나라를 의지하는 것. 그래서 애굽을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는 것, 인생을 의지하는 것을 떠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옆에 누군가 있으면 든든하긴 해요. 남편이 있으면 든든하고, 아내가 있으면 든든하고, 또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있으면 든든하고, 자식들이 있으면 든든해요. 그런데 그분들이 영원히 나와 함께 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우린 홀로 있습니다. 홀로 있어요.
바로 사람을 의지하고 인생을 의지하고 헛된 것들을 의지하면서 떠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에서 떠나고 헛된 것들을 의지하면서 떠나라 말씀하고 있지요. 바로 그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겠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자리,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자리, 죄의 자리, 하나님을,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자리에서 떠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제 떠날 뿐만 아니라 우린 가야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떠난다는 것은 부정적인 것을 떠나지만 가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로, 하나님 부르심으로, 사명으로, 헌신으로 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이 어디입니까? 가나안이죠. 가나안. 물론 이것도 단순히 공간적인, 지역적인 그런 의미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나안 땅이 사실은 좋은 땅, 약속의 땅이지만 사실 그것 또한, 그것 또한 이 가나안 원주민이 살 때는 범죄한 자리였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의지하며 섬겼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야 될 것은 약속의 땅이지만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죠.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지만 그에게 축복을 선언하시며 복을 실제로 부으신 것은 언제였느냐? 창세기 이십이 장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 하나님은 드디어 아브라함 가운데 복을 내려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연단의 과정이죠. 창세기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 이십이 장 이르기까지 아브라함이 훈련받은 그 내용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가끔씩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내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까? 아브라함이 기근을 만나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또 거기서 자기 아내를 이제 아내를 하지 못하고 누이라, 여동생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사람을 의지하고 또 사람을 바라볼 때가 있었지요. 과연 하나님께서 내게 아들을 주시마 약속했는데 아들을 주실까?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이제 이스마엘을 얻기도 합니다. 이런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축복을 누리게 됐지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우리 눈에 보여지지 않지만, 우리 손에 만져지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아브라함의 일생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매 순간 매 순간 눈동자와 지켜주셨고 함께 해주셨고 도와주셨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올 때 내 힘과 능력이 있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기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에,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셨기에 저와 여러분이 그 복을 누리가고 있는 것이죠. 아내를 빼앗겼을 때 하나님께 도와주시죠. 기근을 만났을 때 먹을 것을 주십니다. 또 독자 이삭을 드릴 때 하나님은 어린 양을 준비하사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그에게 보여주셨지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한 사실을 늘 믿, 믿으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함께 하나님께서는 이 가라는 말씀 속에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 너를 통해서 모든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오해합니다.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나만 복받게 하시려는 거야. 나만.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나를 통해서 복음이 전도되도록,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셔서 그 물질을 가지고 내 배만 채움이 아니라 바로 그 부를 통해서 나눔과 섬김이 있도록, 그리고 오늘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사명입니다. 서양에서는, 서양 기독교에서는 이것을 노블레스 오블리제라 말하죠. 하나님께서 왜 우리 인생 가운데 복을 주셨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실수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우리 민족만 복을 받았어. 우리 민족만 구원받았어. 우리 민족만 택함 받았어. 이방인들은 다 저주 가운데 있어야 돼. 행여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으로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내가 예수님을 이제 믿게 되었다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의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주셨다면, 건강의 복을 주셨다면 그것을 가지고 섬기며 나누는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오늘 이것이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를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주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게 하신 것, 그저 나 한 사람만 위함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풍성함을, 은혜를, 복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사명의 자리로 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에 삼 절은 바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만민이 너와 함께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또 이 절에서도 네가 창대하게 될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떠나야 될 자리가 어디인가? 떠나야 될 자리가 어디인가? 또 우리가 가야 될 자리, 서야 될 자리, 감당해야 될 자리가 어디인가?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라보며 오늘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믿음의 자녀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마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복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자리에서 떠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 가야 될 자리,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인생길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 우리 함께 찬송 부릅니다.